지금 와인셀러 시장에서 진짜 미친 할인하고 있는 엘지 오브제 와인셀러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평소 엘지가 큰 할인을 잘하지 않는 거 아시죠?
에이, 엘지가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이번 기회는 영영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무려 오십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오브제 와인셀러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니 스펙 설명은 뒤에서 하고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할인 정보 빠르게 시작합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오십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백삼만 구천백오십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 십만 팔천오백육십 원, 카드 할인 이십삼만 칠백육십육 원 할인 혜택까지 무려 백이십일만 천오백이십사 원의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오십구만 원짜리 오브제 와인셀러를 백이십일만 원에 살 수 있다니 백삼십팔만 원 할인하는 지금 기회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이런 꿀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거나 의심이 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타이밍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른답니다. 사려고 마음먹으시고 또 한참을 기다리면 힘들잖아요. 저도 그 마음 알고 있어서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그럼에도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면 더욱 좋습니다. 와인셀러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온도입니다. 와인셀러의 목적에 따라 최적의 저장 온도가 다르며 단기 저장용인지 장기 저장용인지에 따라 와인셀러의 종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가치가 높은 와인을 보관할 예정이라면 장기 저장용 와인셀러가 필요하고 이는 더 엄격한 온도 조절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장 용량입니다. 와인셀러의 용량은 대부분 병수로 표시되며 보통 열두 병에서 시작하여 백 병 이상 저장할 수 있는 제품까지 다양합니다. 공간 문제를 고려해야 하지만 보통 계획된 수량보다 큰 용량의 와인셀러를 구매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와인을 추가할 수 있는 여유를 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기능입니다. 요즘은 다양한 기능을 갖춘 와인셀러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온도 조절 시스템, 조명 조절 기능 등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여주며 와인 저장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인데요. 와인셀러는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닌 인테리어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재질로 공간과 조화를 이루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엘지 오브제 와인셀러는 어떨까요? 와인 전문 케어로 전통적인 와이너리와 같이 와인을 숙성시키고 보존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와인 고유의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중 글라스 도어로 와인셀러 안으로 들어오는 열을 줄이며 일 도 단위의 미세온도 조절로 와인 종류에 따른 최적의 온도로 맛과 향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줍니다. 사악한 미세온도 조절도 가능하여 보관 적정 온도가 다른 레드와인과 화이트와인을 따로따로 보관하는 것도 가능하며 다양한 와인을 칠십칠 병까지 최적의 온도로 보관, 숙성이 가능합니다. 전용 앱인 와인 큐레이터로 수집한 와인 컬렉션의 라벨을 인식하여 손쉽게 관리하고 와인에 대한 나만의 tasting 평가와 후기도 남길 수 있습니다. 와인 라벨을 스캔하면 바로 보여주는 와인 정보 기능, 와인별 보관 시작일과 보관 위치 입력 기능 등 편의 기능이 뛰어납니다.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으로 디자인은 말 다했지요. 어느 곳에 두어도 아늑함과 편안한 느낌을 주고 조화로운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프레임과 글라스 구분이 없이 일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와인 컬렉션이 더욱 돋보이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너도 밤나무 원목 선반, 내부 엘이디 조명 등 감성과 품격을 더해주는 디테일이 뛰어납니다. 이렇게 좋은 와인셀러를 오십삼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